도착해서 연락해. 들어가. 오, 오늘 진짜 사람 엄청 많네. 엄청 많아. 이러니 방이 풀방이지. 안녕하세요. 홀로 여행하는 마르코홀로입니다. 여기는 일본의 도쿄고요. 제가 이번에 제대로 알게 됐습니다. 이 도쿄가 주말에 그 숙소가 싼 방들은 아예 풀로 예약이 돼 있더라고요. 게스트하우스 같은 경우에가 12만원짜리 막 13만원짜리 이런 게 있는데 일단은 저의 수준으로서는 감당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최악의 경우에는 이거 공항에서 자야 될 것 같거든요. 그게 더 쌀 수도 있어. 그런데 그러던 와중에 여기 보면 PC방 같은 게 24시간으로 영업하는 곳이 많더라고요. 안에 그냥 개인 룸으로 이렇게 누워서 잘 수도 있고 뭐 게임도 할 수도 있고 오늘은 거기를 가보려고 합니다. 일단 방이 있는지 먼저 체크를 해야 되니까 한번 가보는 걸로. 좋아 좋아. 일단 하나 찾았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평일과 주말 가격이 좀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와, 7일권도 있고 14일권도 있어. 와, 14일에 근데 45만원이야. 한 달에 88만원. 와, 무슨 서울 거의 이 정도면 오피스텔 정도 아니야? 근데 이게 안 되네? 아, 여기 옆에 그란 코스토마라고 이렇게 가야 되나 봐요. こんにちは。
はーい。
今日はあ、日本語。
うん。
部屋ありますか？
部屋。カプセルルームはないです。もう、スモーキングルームでよろしければ、あります。
아, smoking. 아, 51,700원.
うん。
아, 高い高い.
高い高い。
<laughs>
<laughs> バーこっち、ラウンジ、フリースペース。
아, 여기 라운지에서 이렇게.
プライベートルームではないです。うん。
아, はいはいはい.
みんなと一緒のところ。
아, 2만 원 더 주고.
うん。
야, 진짜 안에 보니까 고시원은 맞네. 벽은 <laughs> 아, 왜 티슈는 두 개나 줬지? 쓰레기 봉투도 있고 이런 건 좀 친절하게 TV 보는 법이랑 이런 것도 다 써져 있네요. 이건 뭐야? 아, 의자. 아, 편하다. 아니, 아예 PC가 없는데? 또 야한 것도 있다고 했는데 제가 뭐 보고 싶어서 보겠다는 게 아니고 여기 하나도 없어요. 너무 건전해. 북한 뭐야, 북한 뭐야. 일본에서 보니까 되게 반갑네. 여기에는 뭐가 들어있나? 옷하고 수건 2개. 와, 지금 이 건물에 지금 방이 63개가 있어. 너무 깨끗해. 비품들도 다 있고 지금. 와, 에어타워도 있어. 와, 공항이야 뭐야. 이거 너무 좋잖아. 수압도 완벽하다 이 정도면. 와, 컨디셔너, 샴푸, body wash도 있고. 알아서 이렇게 꺼지네. 그리고 진짜 쾌적합니다. 습한 느낌이 하나도 없어. 근데 약간 추울 수도 있겠다 저녁에는. 코인으로 돼 있는 빨래방도 있고. 한 2,000원 정도. 30분에 1,000원. 3,000원이면 충분히 빨래 같은 것도 할 수 있네요. 물도 있고 전자레인지도 있고 너무 잘 돼 있어. 복사기도 있잖아. 이건 한 100원, 700원, 500원.
너무 좋은데? 캡슐 호텔이나 뭐 싼 게스트하우스가 다 풀이다. 그냥 여기 오면 될 것 같은데요? 완벽한 대안점을 발견한 그런 느낌. 아, 뭐야, 카레. 아, 카레 땡긴다 갑자기. 빵원이야. 무료. 아, 그리고 이렇게 한국어로 좀 잘 돼 있어가지고 편하네요. 오, 풀코스다, 풀코스. 와, 이건 그냥 소고기 카레 같은데? 아, 진짜 개행복하다. 어렸을 때 그 엄마가 약간 귀찮았을 때 그 하이라이스 같은 거 만들어줄 때 있었거든요. 그때 그 맛하고 똑같네. 고기가 왜 이렇게 많아? 물도 맛있어. 원래 그런 거 있죠. 맛있는 식당은 물부터가 맛있어. 와, 이걸 무료로 준다고? 아침 10시부터 저녁 10시까지 이렇게 주는 것 같아요. 아, 이거 대나무 밥인가 보다. 이게 아까 떠보니까 되게 걸쭉하더라고요. 아, 완전 아까랑 다른 카레. 이거는 좀 더 버터 향이 더 강하고 부드럽습니다. 아, 근데 진짜 여기 진짜 너무 가성비가 장난이 아닌데? 이걸 넘어선 가성비가 있을까? 이 대나무 씹히는 게 깍두기 같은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반찬이랑 같이 먹는 그런 느낌. 아, 여기도 잘만 하네요. 그냥 완전 좋은 의자네. 되게 괜찮은데? 아, 편하다. 방보다 이게 더 좋은 것 같기도 한데? 방이 좀 프라이빗하긴 해도 그냥 하룻밤 자는 거는 이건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컨센트도 있고 TV 보는 것도 있고 너무 잘 돼 있어요. 아, 이건 몰랐네. 만약에 여기를 먼저 봤으면 여기를 선택했을 것 같기도 해. 화장실이랑 이런 것도 다 있고 여기도. 와, 읽을 거리도 많고 진짜. 와, 여기 장난 아니다 진짜. 여기는 그냥 다 만화책. 아, 이렇게 꺼내서 보는 건가? 와, 진짜 일본어 하면 여기 진짜 천국이다. 오. 야, 오늘 이거 봐야겠다. 이거 어쩔 수 없다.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다. 어? 아, 이 안에 만화밖에 없구나. 다 만화네요. 가끔 좀 뭐야. 오, 뭐야. 이상한 거 있구나. 아니네. 저녁이 돼가니까 진짜 사람이 끝도 없이 오네요. 근데 이 정도면 올만하다. 세븐일레븐. 와, 뭐야. 와, 대박이다. <laughs> 뭔 요런 데가 다 있어. 진짜 잘 온 것 같아. 아, 여기는 퍼블릭 버스네. 이도유지. 소용돌이 뭐야. 제가 아까 못 보여드렸는데 근처 검색을 해보면 한 34,000원 정도 하잖아요. 근데 이게 좋아 보일 수도 있지만 거리가 19km 정도 떨어져 있고 대부분 34km, 52km, 이것도 39km 떨어져 있는 한 7만원. 게스트하우스가 8만원 정도 합니다. 지금 근처에 가까운 데를 한번 봐보면 20만원, 19만원, 160만원 뭐야, 1박에 160만원? 어쨌든 이게 도쿄의 그 주말의 현실입니다.
아니, 여기 우에노는 저녁이 된과 동시에 바로 다 술집으로 바뀝니다. 이 거리가 통째로. 근데 여기가 재밌는 게 뭐냐면 11시인가 이쯤 되면 갑자기 다 불이 꺼져요. 이제 시장은 서서히 정리를 합니다. 술집들이 문을 여는 시간. 야, 저는 이런 거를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만족이 돼가지고. 어우, 여 안에가 지금 시장인데 여기 바로 옆에 이렇게 공원이 있어가지고 좀 마음이 편해. 아, 분위기 좋다. 아, 좋다 좋다. 규동 뭐야. 와, 함박 뭐야. 아, 진짜 가격도 꽤 저렴한 편. 아, 진짜 파블로프다. 진짜 또 배고파. 왜 이러지 진짜? 연어 같은 경우에는 4개 들어가 있는데 3,000원이라고? 대략 한 2,600원 정도. 키린도 2,600원. 아, 이거 못 참겠네. 그래, 이걸 어떻게 참니. 샐러드 같은 경우에는 좀 비싸네요. 4,400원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저렴한 것 같은데? 늦게 왔어, 늦게 왔어. Hi. 왜 이렇게 비싼 것 같지? 그냥 라면 먹을 걸 그랬나? 아, 그래도 바로 옆에 이렇게 있어서 좋다. 자, 이것저것 사왔습니다. 이 일본 같은 경우에는 요 치킨이 다 그 허벅지살로 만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부드럽고 맛있습니다. 나 아까 점심 먹을 때부터 이걸 생각하고 있었어. 이렇게 먹는 거. 오. 그 다음에 여기에 샐러드랑 딱 같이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? 진짜 이 정도면 중독이다, 중독. 찍어가지고 먹는 걸 상상해봤어. 진짜 녹는다. 와, 진짜. 아니 근데 진짜 치킨이 너무 부드러워요. 와, 행복합니다. 진짜. 제가 좀 살이 쪘다고 댓글을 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네, 맞습니다. 아, 근데 진짜 이렇게 너무 맛있는 게 있어가지고 살이 찔 수밖에 없어. 와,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? 여기 위에 지금 양파랑 가쓰오부시가 같이 있네요. 밑에는 뭐지? Mashed potato. 가쓰오부시랑 너무 잘 어울린다. 내가 생각했을 때 이 샐러드가 진짜 핵인 것 같아. 너무 맛있다. 와, 가쓰오부시 왜 뭐지? 아니 사실 처음에 이게 괜찮을까 괜찮을까 했었는데 너무 좋네요.
추웠습니다. 에어컨을 24시간을 풀로 가동하니까 이 침낭을 꺼낼 수밖에 없어. 그리고 지금 이 시기에 일본에서 캐시미어를 쓸 줄 꿈에도 몰랐어. 이제 씻고 정리하고 나가자.
아, 좋다. 아무튼 이렇게 토요일, 일요일을 나름 저렴하게 선방했습니다. 어저께 저녁에 보니까 사람들이 한 저녁 7시부터 이렇게 와가지고 12시간으로 끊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 씻고 잠만 자고 그 다음날 일찍 나가는 그런 vibe? 그러니까 완전 그냥 대실로, 잠대실. 가격도 그냥 24시간보다 한 15,000원인가 정도 싼 것 같은데 약간 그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느낌? 여튼 PC방 호텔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오케이. 저는 홀로 여행하는 마르코홀로였고요. 여기 도쿄 우에노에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